음주 측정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최초의 음주 측정기는 미국의 롤라 앤 하거가 만든 드렁코미터로 인디애나 경찰에서 천구백삼십구 년 처음 사용했다. 그 뒤 다양한 모양의 음주 측정기가 나왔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음주 측정기는 풍선과 비슷한 플라스틱 주머니와 결정이 들어있는 고무 튜브로 되어 있다. 검사를 받을 사람은 그 주머니 속으로 자기의 날숨을 불어넣는다. 결정의 색깔이 튜브에 표시된 색깔까지 변하게 되면 음주운전이 된다. 음주 측정기 안에는 중크롬산 칼륨과 황산을 실리카겔에 흡착시킨 물질이 들어있는 셀이 있다. 보통 알코올이 체내에 흡수되면 산화되어 알데히드로 된다. 알데히드는 환원성을 가지기 때문에 다른 물질을 환원시키고 자신은 산화되어 카르복시산이 된다. 음주 측정기는 이 성질을 이용하여 알코올 혈중 농도를 측정한다. 즉, 음주자의 날숨에 포함되어 나온 알데히드가 중크롬산 이온에 포함된 크롬 육가를 삼가로 환원시킨다. 이때 크롬 육가의 주황색이 삼가의 녹색으로 변하게 된다. 이 변화를 분광계로 분석하면 피피엠 단위 즉 백만 분의 일 농도까지 측정할 수 있다. 그러나 오늘날 경찰이 사용하는 음주 측정기는 전자식이라 풍선을 볼 수 없다. 전자식은 풍선식보다 간편할 뿐 아니라 더 정확하다. 이는 튜브로 불어넣은 알코올을 연소시켜 발생하는 전류의 크기를 측정하는 것이다. 입김 속에 알코올이 많을수록 전류가 많이 발생되어 혈중의 알코올 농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만약 이 측정기에서 빨간 불이 켜진다면 허용 농도를 초과한 경우이므로 법적인 제재를 받게 된다. 이런 음주 측정기는 텔레비전 리모컨의 크기밖에 안 되며 그 안에는 연료전지가 들어있다. 튜브로 입김을 불어넣으면 입김 속에 들어있던 알코올 성분이 백금 양극판에 닿아 아세트산으로 산화한다. 그렇게 되면 디스크에서 전류가 발생하여 음극판 쪽으로 흐르게 된다. 이 전류의 양을 측정해 검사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알아내는 것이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